오늘 같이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본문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령을 받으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해마다 4월이 되면은 저는 1906년 4월 8일 아주사에서 일어났던 그 아주사 대부흥 운동을 기억합니다. 올해가 이제 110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그러니까 4월, 이번 주 4월 9일 토요일 날 LA 메모리얼 콜로세움에서 이렇게 연합 기도회도 있고 행사를 많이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매 세기를 시작할 때마다 우리들에게 성령의 대부흥의 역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세기를 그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습니다. 21세기를 시작하면서 정말 우리 방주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대성령의 운동의 그 시발점이 우리 교회가 되기를 저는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우리 방주교회를 통해서 이 LA가 변화되고 이 미국이 변화되고 또한 두고 온 조국 대한민국이 변화되도록 기도했습니다. 110년 전에 윌리엄 시무어 목사, 정말 노예 출신의 부모에서 태어났던 흑인이었기 때문에 기존 교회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그 목사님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을 통해서 이 역사상 가장 큰 그 대부흥의 역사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31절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다 성령을 충만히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심은 평강과 기쁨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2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정말 불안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못 박힌 손과 창에 찔린 그 옆구리를 보면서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했고 무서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얼마나 기뻐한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음 차례들은 자기들인 것을 알고 엄청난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정말 피를 말리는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모여서 있었습니다. 정말 오늘 우리들 가운데 어떤 도피 생활을 하든가 어떤 누구에게 쫓기고 있을 때 그 심정은 정말 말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루라도 편안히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불안했는지 모릅니다. 다음 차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불안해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정말 오늘 우리의 삶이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를 찾아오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을 우리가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 가운데 예수 믿기는 믿는데 우리에게 참된 기쁨이 없고 참된 평안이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 오랫동안 믿어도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은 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종교생활은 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한 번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참된 평안과 기쁨을 맛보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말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정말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맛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적당하게 신앙생활하고 적당하게 예수 믿다가 천국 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온갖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다 지고 세상의 모든 어려움, 그 아픔들을, 고난과 힘든 상황을 다 지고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 만날 때 예수님께서 예수님 제자들에게 주었던 그 평강과 기쁨을 우리에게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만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정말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나올 때 무겁고 힘들고 세상적인 그 어려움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힘든 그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맛보고 돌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참된 평강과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똑같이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을 맛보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 믿기는 믿는데 너무나 어렵고 힘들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우리가 이 시간 간절히 우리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맛볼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부활하신 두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안과 기쁨을 주시고 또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23절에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아버지 곁으로 돌아가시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가 대신 전해야 하는 사명을 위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일을 전하는 입이 되어야 하고, 교회는 예수님의 일을 심부름하는 발이 되어야 하고, 교회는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행하는 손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교회들이 그 교회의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생각하는 교회가 드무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나의 개인의 소유고 교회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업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회의 사명을 깨닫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아버지 곁으로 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교회가 대신 전해야 할 사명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는데 그 사명을 깨닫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오늘 교회가 모든 그 사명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제가 감사드리는 것은 그래도 우리 방주교회가 정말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대로 사명대로 행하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방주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우리 성도들이 알고 고민하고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땅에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오늘 우리를 불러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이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 모르기 때문에 맨날 싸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분이 신문에 칼럼 쓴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한때는 교회 다니는 것이 자랑스럽고 한때는 그리스도인이 된 것을 신용처럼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렇습니다. 제가 예수 믿는 학생이기 때문에 가게에서 외상을 줬습니다. 저 학생은 예수 믿는 학생이기 때문에 외상을 줘도 떼먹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가서 외상 달라고 하면은 외상 줬습니다. 1907년 평양에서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신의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공무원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 철저하게 뇌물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무원들이 잘못하면은, 정부 관리들이 잘못하면은 지적했습니다. 잘못되었다고. 그래서 그곳에 있는 정부 관리들이나 공무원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피해버렸습니다. 정말 부정축재하고 뇌물을 받고 해야 살 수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 때문에 그 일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이제는 예수 믿는 것 자체가 LA에서 특히 어디 가서 목사라고 이야기하면은 한 번 더 쳐다봅니다. 왜 그런 일들이 생깁니까? 정말 그 사람이 목사라고 이야기했을 때 정말 목사가 존경스럽고 목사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사라고 하면은 이 사람은 더 어떤 사람인가 한 번 더 쳐다보는 것이 현실입니다. 정말 어디 가서 예수 믿는다는 그 자체가 부끄러운 시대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이러냐? 그 칼럼 쓴 사람이 이야기가 어느 날 갑자기 교회가 많아졌습니다. 한 동네에 교회가 늘어가고 한 건물에 교회가 늘어나면서 서로 싸우게 되고 고성이 오고 그 싸우는 것이 그 싸움이 이제 그 지역 사회까지 문제가 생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른 교회 교인들까지 데리고 와서 우리 교회 더 크게 해야 부흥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성장되었다고 이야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싸움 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저버리고 정말 우리만 배불리고 우리만 덩치를 키우고 우리만 물질적으로 크게 하면은 그 교회는 성공한 교회고 부흥된 교회고 그 교회의 목사는 능력 있는 목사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교회를 운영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를 운영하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적인 기준으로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적인 경영 방식을 가지고 교회를 이끌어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교회에 무슨 사명이 있고 교회에 무슨 그 세상을 향한 비전을 줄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는 교회가 문제가 생기면은 자기의 지혜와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교회가 문제가 생겼을 때 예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말 우리 방주교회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정말 우리 예수님의 뜻이 무엇이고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고 세상적인 지혜로 세상적인 힘으로 어떤 것을 해결하려고 할 때 문제만 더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정말 우리 방주교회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깨닫고 정말 깊이 고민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LA 바닥에 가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제가 방주교회 집사입니다. 방주교회 장로입니다. 방주교회 성도님입니다 했을 때 정말 그 사람들이 한 번 더 이렇게 바라보면서 정말 방주교회는 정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세상에 있는 교회가 다 욕먹을지라도 정말 우리 방주교회 성도들만이라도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바라보고 사명 감당하는 교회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명 잃어버리고 교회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을 저버리면은 무엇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무엇으로 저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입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행하는 손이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 잃어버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잃어버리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만은 그냥 인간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우리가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예배 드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정말 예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우리 방주교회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교회의 사명을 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교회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전달은 22절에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라고 표현하는 구약 성경적 표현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또 에스겔서 37장 9절에 보면은 입김을 불거나 쉼을 내쉼을 통해서 일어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37장 10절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했습니다. 오늘 많은 교회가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적으로 죽어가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영적인 어떤 상태에 있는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들에게 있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저 성도가 얼마만큼 헌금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 잘하고 봉사 잘하느냐, 그것이 관심이 있습니다. 성도는 영적으로 죽어가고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날마다 힘든 그런 상황 속에 있지만은, 죽어가고 있지만은 교회는 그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그 사실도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교회의 사명을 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 어떻게 하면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사명 주신 거 깨닫고 그 사명 감당 위해 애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성령을 받지 못하면은 그 사명 감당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우리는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정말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그 영혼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 들어가며 그들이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했습니다. 죽어가는 에스겔 골짜기에 그 죽어가는 마른 뼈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 방주교회 안에 죽어가는 그 영적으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정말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생기가 들어가며 그들이 곧 살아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살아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군대로 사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스스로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서 무엇으로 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몇 사람 안 되는 오늘 우리가 무엇으로 이 LA를 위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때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군대로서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간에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1906년 4월 8일 이 땅에 일어났던 그 대부흥의 역사가 다시 한번 우리 방주교회를 통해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성령의 운동의 시발점으로 그 불을 붙이는 귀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21세기를 시작하면서 정말 성령의 운동을 일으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 21세기를 책임질 교회와 성도를 찾고 있습니다. 그 교회가 우리 방주교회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어디서 성령의 그 역사가 일어날 것인가 주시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21세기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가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바라보면서 하나님 부족하지만은 우리 방주교회를 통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 교회에 임하실 때 그 교회는 그 사명을 깨닫게 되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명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 22절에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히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성령을 충만히 받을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자신의 죄를 고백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 자신의 죄를 놓고 철저하게 아버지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성령의 역사하지 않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방주교회 공동체가 정말 회개할 때 성령의 놀라운 역사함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회개하라고 하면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점점 그 감각함이 무뎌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방주교회 성도들은 조그만 일에도 민감해서 정말 괴로워하고 가슴 아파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조그만 그 죄에도 민감하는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민감하지 아니하면은 깨닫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조그만 일에도 정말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민감합니다. 작은 일에도 반응하게 되고 작은 일에도 내가 괴로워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성도님들, 정말 우리 교회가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회개 역사가 일어나서 정말 참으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운동이 이 LA를 변화시키고 이 미국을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하나님의 큰일 행하는 저와 우리 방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1910년 전에 이 땅에 일어났던 그 대부흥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그 사명 깨닫게 하시고 그 사명 바라보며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귀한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10년 전에 이곳에 아주사에서 일어났던 그 대부흥의 역사가 오늘 우리 방주교회를 통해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저희들이 이 시간 아버지 앞에 나와서 정말 죄인인 것을 아버지 앞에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붙들어 주셔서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다 성령 사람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방주교회 공동체가 다시 한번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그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다 성령 충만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버지 성령 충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하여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